안녕하세요, 카본의 김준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는 G90입니다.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중고차인데요. 제가 왜 중고차에 왔냐? 지금 현재 저희도 시장이 많이 어렵기 때문에 판매 차량이 없어서 중고차 협력업체와 으쌰으쌰 하자는 의미로 중고차 단지에 와서 현 차량을 소개해드릴 건데, 현 차량뿐만 아니고 신차도 지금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저 카본 김준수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를 한번 보시면 현재 풀 체인지된 G90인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현재 차량 양쪽에 있는 테일 램프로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마크의 방패 형상을 닮고 있는 바로 이 그릴이 굉장히 눈에 갑니다. 엠블럼에 있는 방패 모양이 여 그릴로 들어가 있고, 양쪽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네시스의 엠블럼이 눈에 확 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차량 G90 full change 모델은 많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전 세대에 비해서 많이 다른 점이 바로 이 본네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쉘 구조로 된 본네트로 엔진의 소음을 밖으로 나오는 걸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욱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 디자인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측면부 디자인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는 플래그십 세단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긴 전장을 보여주고 있고, 도어 트림이 이제 크롬으로 몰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현재 G90 full change 모델에 적용된 옵션은 바로 이 플래시 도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스마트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차량은 20인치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휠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적용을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휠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휠이 아니어도 뭐 기본 휠, 뭐 마차 휠 등 많은 휠이 있으니까 이 휠보다는 그런 휠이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제 후면부 디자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 디자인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량 G90 full change라고 말씀해 드렸는데요. 풀 체인지랑 이전 세대랑 어떤 점이 다르냐 라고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 두 줄의 테일 램프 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전 세대에는 이 윗줄이 이제 없었는데 현재 풀 체인지 되면서 이 윗줄을 같이 이어주었기 때문에 심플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곳이 한 군데 있는데요. 바로 이 배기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배기구 모양이 이렇게 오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 또한 제네시스 마크에 있는 이 방패 모양을 형상을 떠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곳곳에 제네시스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대망의 실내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디자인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차량 투톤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일 많이 달라진 점이 바로 이 스티어링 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투톤에는 한 번에 이렇게 감싸고 위쪽하고 아래쪽이 다르던가 이렇게 다르긴 했는데, 현재 차량에는 안쪽에 있는 마감이 이제 색상이 다르게 하고, 이 제네시스 마크에 있는 에어백 부분에는 이제 블랙으로 조화를 시켜주어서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많은 곳에서 유연성 있는 곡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런 곳에서도 한번 꺾어주고 이쪽에서도 꺾어주어서 운전자 중심으로 된 센터 fascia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커다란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이 일체형으로 되어서 요즘 나오는 차량에 맞게 트렌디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다이얼식 기어 노브로 굉장히 심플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패널까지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향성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이어서 그런지 양쪽에 여기 문을 열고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닫는 버튼까지 이렇게 존재하고 있으니 상당히 편리하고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마이바흐라고 한번 생각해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현재 차량 G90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죠. 바로 후열좌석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역시 회장님 차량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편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뒷좌석 모니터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옵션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뭐 공조 패널로 볼륨이나 뭐 문열기 버튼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있고요. 뭐 마사지 컨트롤, 뭐 이제 전동 시트까지 여기에 있고, 센터 fascia에서 잠금 해제로 이제 공조 패널까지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선블라인더 뭐 등등 여기서 차량에 대한 모든 컨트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락도 되네요. 운전은 직접 못하지만 차량에 있는 센터 fascia는 내가 조종할 수 있다 라는 회장님의 마인드로 굉장히 아름다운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이 모니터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유튜브나 넷플릭스도 2열에서 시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편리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한번 밖으로 나가서 설명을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설명해 드린 차량은 중고차이지만 신차도 출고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현 차량 재고도 많이 궁금하시죠? 재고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원하시는 재고 저 카본 김준수한테 연락 주시면 제일 빠르고 질 좋은 서비스로 맞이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양동 중고차 매매단지 한번 와봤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차량과 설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카본의 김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